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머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저번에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확정일자 갖춘 임차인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액 임차인을 살펴볼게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팔 조입니다. 팔 조. 제가 풀어볼게요. 모든 것은 법 조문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주택임대차 보호법 팔 조 소액 임차인에 해당되려면 요건이 있습니다. 바로 인도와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인도와 인도와 주민등록, 즉 전입신고입니다. 여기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 확정일자 갖춘 임차인, 소액 임차인 공통적인 요건이 뭘까요? 인도와 주민등록입니다. 여기서 인도란 말은 아프리카 인도가 아닙니다. 살면서 거주하면서 이 말입니다. 상가 건물은 뭘까요? 상가 건물은 주민등록 대신에 사업자 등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상가 건물에 있어서 인도는 뭘까요? 영업을 하면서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인도입니다. 주택은 거주하고 살면서 주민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상가 건물은 영업을 하면서 주, 사업자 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경매가 들어온 사실을 알고 주민등록한 사람은 보호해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 주민등록은 경매가 들어온 사실, 즉 등기부 각부란에 이미 경매 개시 결정 또는 강제 경매 개시 결정 등기보다 먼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도와 주민등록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인도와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경매가 들어온 사실을 알고 주민등록한 사람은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액임차인, 말 그대로 소액입니다. 보증금이 많으면 안 돼요. 즉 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하 소액 보증금에 해당돼야 됩니다. 소액 보증금입니다. 자, 그런데 소액 보증금이, 자, 요거 잠깐 볼게요. 지역별에 탈라고 다 틀립니다. 서울 틀리고 수도권 정비구역부터 과밀억제구 틀리고 지방 틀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서울을 기준으로 해볼게요. 자, 안경 잠깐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안경 중에서 제일 좋은 안경이 뭡니까? 이태리 안경? 아닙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이 자연환경이 가장 좋습니다. 예, 눈관리 자연환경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입니다. 서울의 기준으로 합니다. 서울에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십팔 년도 구월 십팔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오월 십일까지는 얼마냐 하면은 보증금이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일억 일천만 원 이하로 있는 임차인은 소액임차인입니다. 따라서 경매가 나오면은 보증금 중에서 일정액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삼천칠백만 원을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배당해 줍니다. 다시 한번요. 소액 임차인이라 뭐냐면은 경매가 나오면은 서울에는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오, 이천이십오 십일까지는 일억 천만 원 이하로 있는 임차인, 소액 보증금 소액 임차인의 경우 삼천칠백만 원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배당해 줍니다. 그래서 삼천칠백만 원 이것을 가지고 최우선 변제금 또는 최우선 변제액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십일일부터 현재입니다. 현재는 서울은 얼마까지가 소액임차인이냐? 일억 오천만 원까지입니다. 일억 오천만 원까지. 일억 오천만 원 이하로 있는 임차인은 소액임차인입니다. 소액보증금. 경매가 나오면은 보증금 중에서 일정액 오천만 원입니다. 오천만 원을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배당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소액보증금, 소액임차인, 보증금 중 일정액 오천만 원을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최우선 변제금. 자, 그런데 요 날짜가 있죠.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십팔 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일. 이걸 전입신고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담보물권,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 가등기 설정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컨대 서울에서 보세요. 근저당권이 예컨대 이천십구 년도 돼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되는데 현재 예컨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소액임차인이 될까요? 현재는 일억 삼천만 원이니까 어떤 소액임차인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당권 설정일이 이천십구 년도죠. 이천십구 년도 일억 일천만 원까지만 소액임차입니다.
따라서 소액임차인으로서 삼천칠백만 원을 제일 먼저 배당받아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흔히들 보면은 현재 서울에서 일억 오천만 원은 무조건 소액임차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대단히 문제가 있습니다. 저당권 설정일자에 따라서는 소액임차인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있어요. 자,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소액임차인을 판단하는데 주택상가건물 조금 다릅니다. 예컨대 상가건물의 소액임차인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상가건물입니다. 소액임차인이 있어요. 이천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현재입니다. 현재 서울은 육천오백 이하로 있는 임차인은 소액임차인입니다. 따라서 육천오백 이하에 있는 임차인은 보증금 육천오백 중에서 이천이백만 원 제일 먼저 배당해 줍니다. 그래서 현재 서울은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최우선 변제. 상가 건물은 육천오백까지입니다. 육천오백 이하로 있는 임차인은 소액 임차인으로서 경매가 나오면은 이천이백만 원 최우선 변제금 제일 순위로 배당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상가 건물 임차인을 판단하는데 주택 상가 건물 조금 다릅니다. 예컨대 현재를 기준으로 할게요. 현재 일억 오천만 원, 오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현재 서울에서 봅시다. 서울에서 일억입니다. 일억에다가 월차임 월세입니다. 월세가 예컨대 오백만 원이다. 소액임차인 해당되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보증금과 월차임 있는 경우, 이 경우는 주택은 월차임 무시합니다. 오로지 보증금만 기준으로 소액임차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일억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해당되죠. 따라서 보증금 일억 월차임 오백만 원 소액임차로서 오천만 원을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배당해 줍니다. 근데 상가 건물은 한번 볼까요? 상가 건물은 육천오백 이하 이천이백입니다. 근데 상가 건물 임차인이 오백 월차임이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차임이 예컨대 육십만 원 봅시다. 육십만 원. 그러면은 육십만 원에 백을 곱합니다. 백을 곱하면 육천만 원이 돼요. 육천만 원. 그리고 원래 보증금 오천에다가 월차임을 보증금 합산한 육천만 원. 합산하면 얼마입니까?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일억 천만 원. 일억 천만 원은 육천오백을 초과하죠. 따라서 소액임차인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보증금만 있는 경우에는 주택, 상가, 건물 모두 보증금만 기준으로 소액 임차인을 판단하고, 보증금과 월세, 월차임이 있는 경우 주택은 월차임을 무시하고 오로지 보증금만 기준으로 소액 임차인을 판단하고, 상가 건물은 이걸 환산보증금이라고 합니다. 환산보증금을 기준으로 소액임차를 판단한다. 그래서 환산보증금을 환산하는 방법이 뭘까요? 보증금 오천만 원에다가 육십만 원에다 백을 곱해 육천만 원 합산합니다. 일억 천만 원. 이것을 환산보증금이라 합니다. 다시 한번요. 보증금만 있는 경우에는 주택, 상가, 건물 모두 보증금만 기준으로 소액임차를 판단하고, 보증금과 월차임이 있는 경우 주택은 월차임을 무시하고 오로지 보증금만 기준으로 소액임차를 판단하고, 상가 건물은 환산보증금을 기준으로 소액임차를 판단한다. 그래서 실무에서는요, 우리 수도권에서 상가 건물 소액임차는 극히 드뭅니다. 왜 그럴까요? 비록 보증금은 작다 하더라도 월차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소액임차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